포켓더스타에서 14K 링 귀걸이를 득템했어요. 아이브, 투어스, NCT WISH 포카 언박싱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아이브 이서 포토카드를 11,000원에 만나보세요. 포켓더스타에서 아이브 미니 2집 앨범 스위치 사운드웨이브 5차, 마닐라 팬싸, 이서 포카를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소장가치 100% 포토카드를 확인하고 당신의 최애를 간직하세요. 4위입니다. NCT WISH의 두 번째 미니 앨범 poppop Jewel Case 버전이 포켓더스타에 리쿠 특전 도무송 증정 기회 놓치지 마세요. 12,900원으로 소장가치 up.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브 미니 3집 엠파시 디지팩 레블하트 Ver. 가을 앨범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 35% 할인된 13,000원의 아이브의 매력을 가득 담은 앨범을 소장할 기회입니다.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이브 유진의 솔로 자켓, 포켓더스타 비올라잇 Be Alright 앨범을 만나보세요. 소장가치 26,900원으로 당신의 최애를 간직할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투어스, TWS, 위 싱글 앨범 1집 Last Bell, 마지막 축제를 포켓더스타에서 만나보세요. 긍정 에너지를 가득 담은 음악과 특별한 특전 도무송까지. 지금 바로 6,800원에 소장하고.